찾아주셔서 고맙습니다. 기초연금 알아보기 Q&A 4가지. 여러분, 유용한 정보입니다. 꼭 시청하세요. 채널 고정!
채널 고정!
첫 번째, 기초연금이란 무엇인가요?
기초연금은 어려운 노후를 보내시는 어르신들을 도와드리기 위한 제도입니다. 어르신들의 안정된 노후 생활을 도와드리기 위해 1988년부터 국민연금 제도가 시행되었지만 제도가 시행된 지 오래되지 않아 국민연금에 가입하지 못하신 분들이 많고 가입을 하셨더라도 그 기간이 짧아 충분한 연금을 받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따라서 편안한 노후 생활을 도와드리고 연금 혜택을 공평하게 나누어 드리기 위해 기초연금을 드리는 것입니다.
두 번째, 기초연금 어떻게 받나요?
만 65세 되는 어르신은 생일이 있는 달의 전달부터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국민연금공단 콜센터에 전화하여 신청 방법이나 구비서류 등에 대한 자세한 안내를 받습니다. 두 번째, 주소지 관할 동주민센터나 가까운 국민연금공단 지사에 방문하여 신청을 합니다. 세 번째, 신청이 접수되면 각 시, 군, 구에서 조사를 통해 수급 대상 여부를 결정하고 어르신들께도 개별적으로 연락을 드립니다. 네 번째, 기초연금 신청 시 수급 희망자 이력 관리를 함께 신청하면 기초연금을 신청했다가 탈락했더라도 어르신들의 소득, 재산 변동 내역과 매년 조정되는 선정 기준액 등을 고려하여 기초연금을 받으실 가능성이 높은 어르신들께 다시 신청하시도록 개별적으로 안내해드립니다.
세 번째, 기초연금 누가 받나요?
만 65세 이상이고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고 계시며 국내에 거주하는 어르신 중 가구의 소득 인정액이 선정 기준액 이하인 분들께 드립니다. 일반 수급자는 단독 가구 148만 원, 부부 가구 236만 8천 원, 저소득 수급자는 단독 가구 38만 원, 부부 가구 60만 8천 원입니다. 그리고 공무원 연금, 사립학교 교직원 연금, 군인연금, 별정우체국 연금, 수급권자 및 배우자는 원칙적으로 기초연금 수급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네 번째, 기초연금 얼마나 받나요?
일반 수급자 월 최대 25만 4,760원, 저소득 수급자 월 최대 30만원. 일반 수급자는 소득 하위 70% 이하이며 저소득 수급자에 해당하지 않는 기초연금 수급자입니다. 저소득 수급자는 소득 하위 40%에 해당하는 기초연금 수급자입니다.
마지막으로 거동이 불편하거나 교통편이 불편하다면 국번 없이 1355에 전화해서 찾아뵙는 서비스를 신청하면 직접 찾아뵙고 신청을 도와드립니다. 주변에 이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분이 계시면 알려드리면 좋겠습니다.
굉장히 좋은 정책이기 때문에 서로 정보를 공유하면 아주 좋겠죠.
네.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더 많은 정보와 영상을 보고 싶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꼭 잊지 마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꼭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